자, 요새 좀 헷갈리는 게 있을 텐데 여기 보면 strip이라고 나왔죠.
네.
Split이랑은 다른 거예요, 얘는. Split이랑 아예 다른 거예요. 자, 요만큼은 일단 따올게요. 그리고 아, 문장이니까 그냥 s라고 합시다, 얘는. print s 하면은 뭐 나와요? 제가 입력한 거 그냥 나오겠죠? 그대로 얘는 대신에 리스트 모양이 아니죠. 맞죠? 다시 어, 얘를 기준으로 나누어야 되니까 음, 일단은 이렇게 해보죠. s는 s.split, 기준은 쉼표로. 이런 뭐예요? 다시 얘로 이제 정의가 되는 거죠. 그죠? 이렇게 한 줄에 써도 되고 나눠 써도 되고. 그래서 일, 이, 삼 쉼표 사, 오, 육 하면은 두 개 들어가는 거. 얘는 이렇게 해도 되는 거죠. 그죠? 입력받은 거를 쪼개겠다 라는 거니까요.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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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걸 좀 해볼게요. 자, 만약에 띄어쓰기 막 하고 일 쉼표 띄어쓰기 막 하고 이 쉼표 띄어쓰기 막 하고 삼 띄어쓰기 막 하면은 그대로 다 들어간다고 했었잖아요.
네.
그쵸? 얘는 정리할 수 있어요. 정리하는 게 strip이에요. 얘를 좀 나눠서 다시 s는 s.strip 하면요, 녀석은 좀 달라져요. 막 스페이스바 친 다음에 일 쉼표 이 쉼표 삼 스페이스바 치면은 다르죠. 이걸 방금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안 돼요. 요 앞에 있는 거, 이 뒤에 있는 거 다 날라갔어요. 대신에 중요한 거는 요 가운데 있는 건 살아있다는 거. 그러니까 이런 경우 쓰는 거예요. 만약에 이제 스페이스바 막 치고 일, 이, 삼 하고 스페이스바 막 쳤어요. 이럴 때는 깔끔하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 맨 앞이랑 뒤에 있는 이제 쓸데없는 공백을 날려주는 애예요, 얘는. 근데 이런 건 안 된다는 거. 막 친 다음에 일, 그리고 요 중간에 들어있는 이런 공백은 못 날려요, 얘가. 이런 거 중간에 거는 못 날려요. 대신에 이 양 끝에 있는 거는 다 날릴 수 있어요. 이것도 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얘를 한 줄에 쓰고 싶다면 input 먼저 하신 다음에 얘를 양옆을 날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날린 것을 기준으로 했을 때 어, 부분자로 쪼갤 수가 있어요. 입력받고 입력받은 것을 이제 strip 하겠다. 깔끔하게 정리하고, 그러니까 양쪽을 쳐내는 거죠. 그 다음에 나누는 거예요. 요만큼을 한 줄에 쓰려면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어, 그냥 여기 앞에나 뒤에는 뭐 스페이스바를 아무리 많이 쳐도 상관없어요. 여기 중간 거는 당연히 안 되겠죠. 이렇게요. 중간 건 살아있어요. 어, strip까지 한 거고요.